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톰즈워커즈 expert 난이도를 자유팟으로 한번 해볼게요. 지난번에는 타격팟으로 했는데 자유팟 선원들이 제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타격팟보다는 약간 쉽지 않은 공략이 될 것 같은데 자유팟도 공략이 가능합니다. 일단 친구는 사보도 괜찮고 행콕도 가능해요. 행콕도 가능한데 사보, 이왕이면 사보를 보여드릴게요. 사보 친구로 가고 선장은 보아행콕으로 가겠습니다. 노가차고요. 보아행콕 가시면 공격력은 좀 떨어지지만 체력이 넉넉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더 메리트가 있고, 사보 친구로 가게 되면 자유팟 공격력 강화, 그리고 자유 선원들 편성이 체력이 크면 클수록 사보의 자유팟 공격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사보가 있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없으시면 보아행콕 친구로 공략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카쿠 슬롯 강화, 카루가모 자유 공격력 강화, 사보도 자유 공격력 강화죠. 그리고 보아행콕 체인 개수 2.5 고정, 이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, 듀발은 비율 데미지죠. 일단 턴을 좀 벌면서 진행을 할게요. 사보 필살기 정도까지는 벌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카루가모, 카쿠 이렇게 쓸 건데, 보아행콕은 사실 안 써도 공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사보나 듀발 정도까지만 턴을 벌고 공략을 해볼게요. 오늘 어린이날이라 애들이 좀 떠드네요. 어린이날 이런 걸 하고 있는 아빠도 올바른 자세는 아닌데 요 정도만 찍고 애들하고 놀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
거북이로 턴을 벌었고요. 4층. 역시 여기서도 이제 1턴짜리 처리를 하면서 턴을 벌겠습니다. 거북이한테는 맞아도 될 것 같고요. 제가 패턴이나 캐릭터에 대해서는 미리 보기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은 생략을 하고 공략만 진행을 할게요. 아, 너무 떠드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 정도면 턴을 많이 번 것 같아요. 자, 6층입니다. 6층에서는 이 아이스버그가 해적들하고 같이 등장을 하는데 연속 슬롯, 방해 슬롯으로 랜덤 변환하고요. 써니오를 사용해서 주변 애들 날려보내고 아이스버그 잡도록 할게요. 아이스버그는 20% 필살기가 있기 때문에 체력 살짝 주의하셔서 공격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 정도만 뺄게요. 이번에 처리하겠습니다. 자, 보스층 톰 등장을 했습니다. 톰은 부활을 하는데 처음에 이제 카운터 자세로 3턴간 주는 데미지를 카운터 어택을 하는데 슬롯이 뭐 좋은 상태는 아니지만 일단 슬롯 보존하면서 통상 공격을 해볼까요? 행콕은 안 쓰고요. 슬롯이 조금 떴네요. 힘 슬롯이 떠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 카쿠를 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사보를 쓸게요. 사보를 쓸까요? 카루가무를 쓸까요? 카루가무를 써서 이 정도로도 잡을 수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 아이고, 못 잡을 수도 있겠네.
못 잡았네. 미스를 했네요. 사보 여기서 쓰고 회복을 하면 듀발, 루피 이렇게 해서 3턴 안에 처리를 하겠습니다. 톰의 공격은 보아행콕 덕분에 체력이 넉넉해서 한 두 번 정도는 버틸 수 있어요. 카운터 데미지 맞으면서 쓸데없이 너무 세게 공격만 하지 않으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타격 자유팟보다는 타격팟이 좀 더 시원시원하네요. 네, 지금까지 차니팜이었고요. 자유팟 톰즈워커스 한번 공략해봤습니다. 기회가 되면 기어3도 해볼 텐데, 애들하고 놀아줘야 돼가지고 오늘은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뿅!